좀 더 많은 사람들이 착한 소비로 안전하고 좋은 제품을 사용하기를 바라는 작은 마음에서 지쿱은 시작되었습니다. 존중, 긍정, 소통, 배려를 원칙으로 하는 기업 문화로 도전과 새로운 시도를 추구합니다. 개인의 삶이 행복해지고 이런 우리가 모두 함께 손을 잡으면 행복한 사회가 만들어집니다. 지쿱은 함께 걸어나가는 사회를 꿈꿉니다. 기업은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우리 주변과 함께 발전하고 성장해야 합니다. 사회적 기업가의 철학과 기업가 정신을 마음에 새기고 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일자리를 제공하며 기부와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나눔을 실천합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으로 실력을 다지며 공정한 유통문화를 지키는 기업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공정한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으로 유통시장에서 당당히 경쟁하며 세계로 진출합니다. 세계 비콥 인증 탑텐으로 선정된 자랑스러운 사회적 기업 제너럴바이오는 친환경 소재, 신소재, 천연 원료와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지쿱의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생활제품 등 백오십여 종이 넘는 제품을 생산하고 공급합니다. 착한 소비문화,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미국, 대만을 넘어 전 세계의 소비자에게 다가갑니다. 지쿱은 성별, 인종, 나이, 종교, 학벌, 출신과 같은 배경에 상관없이 누구나 평등하고 공정하게 비즈니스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쿱은 합리적인 보상 플랜을 통해 직접 개인이 스케줄을 관리하며 지쿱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전국의 캠퍼스를 무료로 운영하고 사업 및 제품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전 세계 지쿱의 캠퍼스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열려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 뻗어있는 지쿠퍼들은 재정적인 독립과 성공을 이루며 지쿱이 꿈꾸는 가치를 함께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지쿱은 언제나 자랑스러운 기업으로 철학과 가치를 지키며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함께 손잡고 가면 꿈은 현실이 됩니다. 글로벌 공정 플랫폼 지쿱.